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복음이 희미해지고 또 렘넌트들에게 복음 전달을 하는 것이 어려워지는 <clears throat> 시대에 우리 부모님들이 영적인 준비가 되어서 또 오직 복음이 각인되어서 또 복음 안에 살아가는 삶이 체질화되어서 렘넌트들에게 이 복음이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이제 복음 교육을 위한 영적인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다 같이 합독 한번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저희 부모님들의 세계복음화는 이제 지금 당장 나가서 뭐 선교지를 나갈 수는 없잖아요. 이제 지금 여러분들의 세계복음화는 자녀들이죠. 가장 중요한 현장은 자녀들. 그래서 지금 우리 자녀들에게 정확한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 자녀지만 내 소유물이 사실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단지 하나님께서 부모와 자녀라는 관계로 만나게 한 거지, 똑같은 영적인 존재, 1대1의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교육을 할 때도 그렇게 좀 마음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가진 것들을 내 마음대로 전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선별하고 선별하고 또 선별해가지고 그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제 원하시는 것이고, 뭐 우리가 이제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전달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이 생각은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보통 우리 복음 전하면 영접하면 이제 다락방 뭐 스케줄 잡고 하잖아요. 일주일에 한번 만나자. 그래서 일주일에 한번 만나기로 하면 이제 엄청 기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나서 이제 복음 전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일주일에 한번 만나서 복음 전하는 것도 기쁘고 보람되고, 어떻게 하면 이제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제대로 전달을 할까 고민하고 막 그러는데, 사실은 자녀들은 항상 같이 있어요. 복음 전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달이 잘 안 된다. 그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Remnant 사역을 잘하고 있는, 잘해왔고 지금도 잘하고 있는 그 교회 한 예를 한번 이렇게 보여주려고 가져왔어요. 드로아 교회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옛날 이름은 안디옥 교회였는데, 이 원래 처음 초대 목사님은 돌아가셨어요. 여자 목사님이신데 암으로. 여기 이 교회가 이제 제일 위에 그림 보시면 이게 이제 그 태영아 사역했던 RVS라는 이제 그런 시스템인데, Remnant Vision School이라는 걸 이제 만들었어요. 근데 아예 태영아 이제 영아 유치 이제 과정을 가지고 쭉 하다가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이제 교회 안에 이제 사역자들이 모여가지고 엄마들이 모여서 이 사역을 시작을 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숲학교라는 걸 만들게 돼요. 원래 이 교회는 이제 32평 아파트에서 몇 명 모여가지고 시작했던 그런 교회, 지교회였거든요. 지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성도들이 많이 모이면서 이제 교회당을 얻게 되었고, 이제 상가 이런 쪽에다가 이제 집중 훈련을 하고 사모노를 하고 이제 목사님하고 이렇게 이 부모님들이 oneness가 되어져서 이렇게 복음에 깊이 이제 집중하고 영적 힘을 얻다 보니까 Remnant 사역을 할 수 있는 힘이 이제 얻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산을 이렇게 사게 돼요. 어떤 부지를. 거기 이제 건축도 하게 되긴 한 나중에 거기 이 숲학교를 만들게 되는, 이 숲학교는 뭐 하는 곳이냐면은 전 교인이 같이 이렇게 학교를 하는 곳이에요. 가서 이제 예배도 드리고 어떤 체험도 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는 숲학교를 이제 만들어서 이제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 이 교회가 이제 초등 대안학교를 만들게 돼요. 이제 이 교회가 이제 건축을 할 때쯤에 이렇게 성도가 많지 않았는데 이런 Remnant 사역을 한다는 아마 얘기를 듣고 그 청년들 또 태영아 이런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어떤 분들은 이사를 와요. 여기다 이 교회 근처로 이사를 와가지고 이제 교회 성전 건축에 올인하게 되고 Remnant 사역에 올인하게 되면서 이제 다행히 이 교회 교사들이 많이 모이게 됐어요. 이제 직업이 교사인 분들이 이제 모이게 됐는데 이제 그런 분들하고 또 전직 교사 이제 완전히 정년 퇴임하신 분들도 모이게 돼가지고 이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 교회 건축을 할 때도 이 교회는 보면 이제 교회 건물 같지가 않고 커다란 집처럼 생겼어요. 아주 큰 집. 그러니까 그 교회 안에, 그 집 안에는 미션홈이 있고, 남녀 30명씩 이렇게 숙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고, 거기서 아이들이 이제 미션홈처럼 잠을 자고 먹고 생활하고 같이 새벽부터 예배드리고 사모들 집중을 하고 또 중직자랑 교역자랑 같이 포럼을 하고 이런 삶을 살게 되는 이제 응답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중고까지도 포함해가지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대학 간 친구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여기 보면 요 세 명이 이제 요번에 졸업한 애들인데, 애들이 되게 괜찮아요. 포럼 한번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말하는 거랑 좀 달라요. 말하는 어떤 표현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완전히 다른 걸 좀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위에 그림은 이제 이 아이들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삼집중을 하고 하는 중에 이제 그 중직자 가정과 교역자 가정에 이제 가서 뭐 이렇게 한 달 정도씩 같이 미션홈 생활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교역자랑 또 중직자랑 포럼을 하면서 이 중직자가 어떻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전도 선교 현장 응답 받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교회 헌신하는지를 직접 보는 거죠. 보면서 이 아이들이 많은 걸 느끼게 돼요. 아, 정말 교회 올인하는 게 무엇인가, Remnant 사역이라는 게 무엇인가, 자기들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하고 있는가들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교회를 대하는 태도, 또 Remnant를 대하는 태도, 삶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그 얘네들이 이제 이 교회가 이제 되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예배 시간, 예배 때가 되면 이제 뭐 책상을 갖다 놓는다든지 청소를 한다든지 정리할 게 되게 많은데 이 아이들이 다 해요. Remnant들이. 그러니까 토요일 날 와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준비들을 다 맞춰놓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Remnant 사역에 좀 응답을 받은 그런 교회 하나 사례로 제가 들고 왔는데, 근데 이분들이 이제 이 사역을 잘했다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어떻게 이런 응답을 받게 됐냐면은, 이분들이 하는 걸 보면은 전 교인이 oneness가 돼가 뭘 하냐면은 사모들을 하는 거예요. 사모들을 하는데, 매일 그 말씀 속에서 응답을 찾아내요. 응답을 찾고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미션을 발견을 하고 그 미션을 실천하고 그 실천하는 그 속에서 다음 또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것을 따라가는 게 삶의 체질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간증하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처음에 이제 내 생각을 가지고 뭐 건축을 했던 분들, 또 내 생각을 가지고 렘넌트를 사역했던 교사들, 또 내 생각을 가지고 뭐 사역을 했던 교역자들이 이제 이 속에 말씀 흐름을 타게 되면서 내 생각이 다 사라지고 무엇을 해야 될지가 발견이 되더라. 이걸 따라가는 것이 내 삶이 되더라. 이런 고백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요 이제 성전을 보면은 그런 237의 뜰, 그러니까 이 교회는 뭐라냐면은 이제 237의 선교사들이 오면은 이 교회에 와서 훈련도 받고 가고 막 그렇게 해요. 여기 숙식을 제공을 해주니까. 237의 뜰이 있고 렘넌트의 뜰이 있고 치유의 뜰이 있는 응답을 잘 받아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참고가 한번 되시라고 제가 보여드렸고, 자, 이제 렘넌트들에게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우리 자식들은 내 맘대로 잘 안 된다. 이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 내 맘대로 안 되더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내 맘대로 되면 안 되죠. 절대로. 그렇잖아요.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가 생각했던 어떤 방법대로 이 아이를 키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나라 일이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키우면 안 되고, 내가 갖고 있는 방법대로 키우면 안 되고, 내가 가진 것으로 키우면 안 되고, 또 그렇게 키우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사실은. 복음을 전달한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무엇으로 키워야 되느냐면은 하나님의 것으로만 키울 수 있고 그렇게 키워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것으로 키우려면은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상태가 잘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또 이제 이런 영적 상태를 만들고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다는 거. 이게 많이 약하다는 거죠. 앞에 봤던 드로아 교회는 이제 이 부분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드로아 교회가 처음부터 이런 그 태영아 사역을 위한 RVS를 만들고 초등 대안학교를 만들고 이렇게 하자라고 계획했던 건 아닌데, 그 교회가 제일 먼저 했고 가장 중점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은 전 교인이 이 삼집중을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말씀 중심으로 말씀 묵상하고 그 속에 발견된 것을 포럼하고 거기서 나의 미션을 찾아내고 그 미션을 수행을 하고 그 다음 그 발견되는 것을 따라가고 이거를 집중적으로 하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이 교회에 청년들이 많이 모였다 했잖아요. 그 청년들이 이제 제가 예전에 안양에 있을 때 동북교회에 있던 청년들이 좀 많이 갔어요. 그 청년들이 이제 가가지고 뭘 했냐면, 이제 이 말씀을 흐름을 같이 타고 하다 보니까 렘넌트에 대한 이 이제 한이, 우리가 말하는 렘넌트의 한, 이분은 진짜 그게 담겨가지고 자기들의 집을 정리를 해요. 집을 정리해서 성전 건축을 하게 돼요. 그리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가지고 렘넌트를 키우는 일에 올인하게 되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뭐냐 하면 영적인 힘이 이제 있는 거죠. 영적인 힘이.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가 발견이 되어지고, 이제 이 아이들에게 뭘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발견이 된 것을 전달하는 그런 삶의 응답을 받은 것들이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제 태양을 어떻게 키우자, 뭐 초등부를 어떻게 하자, 이런 것들이 아니고, 이제 이것들을 먼저 하려고 하다 보면은 사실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없고, 또 하늘 힘도 없죠, 사실은. 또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가 이제 그동안 배운 것 밖에는 아는 게 없으니까 뭘 해야 되냐면은, 영적인 상태부터 만들어야 돼요. 자, 이제 삼집중을 예를 들었지만, 이 내용이 뭐냐면은 가장 먼저 일어나면은 나를 살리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자, 아침에 이제 말씀을 듣고 아니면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무엇을 위해서 하느냐. 이제 하루를 살아야 되잖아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나의 힘을 회복을 하는데 뭘 회복을 하느냐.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상태, 이걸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만들지 않고 이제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무엇으로 살아가느냐? 내 생각으로, 내 방법으로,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걸로 살아가다 보니까 살아가기는 해요. 그죠? 잘 살아가죠. 대신에 뭘 놓치냐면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다 놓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원래 낮 동안에는 뭘 하느냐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거를 볼 수 있는 영적 상태를 만든 다음에 이 영적 상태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뭐 직장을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누구를 만나는 사람도 있고 현장을 가잖아요. 그럼 그 현장 속에서 많은 문제, 사건, 만남을 갖게 되죠. 그래서 그 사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봐야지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거를 볼 수 있는 영적 상태가 안 되어져 있으니까 이걸 보지 못하고, 이걸 보지 못하니까 나의 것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바꿔야 되는 거예요. 영적 상태를 만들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것들을 발견하는 그 삶을 낮 동안에 살아가고 밤에는 이제 이거를 정리하는 거예요. 깊은 집중 속에서. 아, 오늘 내가 붙잡았던 그 말씀, 내 영적 상태를 바꾸어줬던 그 말씀, 그 속에 발견되었던 복음의 각인, 이것들이 오늘 내 하루를 살아가면서 만났던 그 문제 사건 속에 어떻게 적용이 되었고, 어떻게 적용이 안 되었고, 어떻게 내가 실제로 승리했고, 아니면 실패했고, 이런 부분들을 잘 되뇌이면서 정리를 해보시면 그래서 많은 것들이 발견이 돼요. 그 발견된 것들을 깊은 집중 속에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 정리하는 시간에 뭐가 되냐면은 이제 이 복음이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깊은 뿌리를 내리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반복이 되어져야지 체질이 되는 거고. 자, 해서 복음 교육을 위한 영적인 준비가 뭐냐면 이제 복음을 묵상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런 시간을 갖고 그 시스템을 가짐으로써 그 속에 영적 상태를 바꾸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영적인 상태가 이제 그냥 바뀌진 않아요, 이게. 만약에 이제 어떤 큰 문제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염려가 되겠죠. 두렵기도 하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때 하는 생각을 잘 돌아보면 그게 뭐냐 하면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에요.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 그죠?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해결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해결이 되어지는 그 성공을 이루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미 들어온 그 생각 있잖아요. 이 문제로 인한 염려, 이 불신앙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과 복음을 묵상함으로써 아, 지금 하는 내 이 생각이 잘못된 것이구나. 그 생각 속에 빠져 있다가는 절대 하나님 거를 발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볼 수 영적 상태로 내가 바꿔야 되겠다. 이 문제 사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미는 무엇일까? 말씀을 가지고 적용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뭔가 복음이 발견이 되어져요. 복음이 발견되고 각인될 때 이게 바뀌게, 영적 상태가 바뀌게 돼요. 그때. 그 순간이 올 때까지 집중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근데 복음이 발견이 되어야지 뭐가 되냐면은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가 발견이 돼요. 자, 공부를 하는 학생이 있어요. 학생이 있는데 내가 한 번도 시험을 본 적이 없어. 그럼 얘가 공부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어느 과목을 잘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만나가지고 이 속에서 내가 뭔가 복음에 집중을 해보면은 아, 내가 지금 복음이라는 큰 흐름 속에서 어디쯤 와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지금 내 생각은 어디에 머물르는지를 알 수 있게 돼요. 지금 내 삶은 어떤 흐름 속에 있는지를 발견하게 돼요. 이게 사실은 시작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 그냥 어렴풋이 복음을 알고 있다 생각을 해요. 원래 시험 보기 전에 그렇잖아. 이제 아이들이 공부 못한 애들 보면은 시험 보기 전에 이게 잘 놀고 있어. 그러니까 공부 안 하냐 그러면은 뭐 다 안 돼. 문제 시험 딱 나오면 어떻게 돼요? 하나도 몰라. 그게 뭐냐면 자기가 어딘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문제를 만나기 전에는 내가 복음을 제대로 알고 있다는 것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못하고 있다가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이 문제를 넘어서질 못해. 해결하지도 못해. 답도 안 돼. 죽겠는 거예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좀 묵상하다가 하다 보면은, 아, 내가 가진 복음이 이 정도구나. 내 생각이 이런 상태 속에 있었구나. 그러니까 내 삶이 이 흐름 속에 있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부터 발견하셔야 돼. 제일 처음에 하나님 아담한테 물어봤잖아요. 네가 지금 어디에 있냐? 어디에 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그 다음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내가 무엇을 발견해야 될지, 어떤 흐름을 타야 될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발견되어지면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의 거를 찾아 나가면 돼요. 만약에 내가 복음을 전혀 모르는 상태다 그러면 이제 복음 알아나가면 되고, 내가 복음을 좀 알기는 아는데 적용하지 못한다면은 적용할 수 있는 단계를 밟아 나가면 되고, 문제에 복음 적용을 하긴 하는데 내 삶의 체질이 되어 있지 않다면은 체질화되는 훈련을 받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당장 내 삶이 이 말씀의 흐름, 응답의 흐름 속에 있지 않더라도 이 집중의 시간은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에 집중함으로써 그 속에서 내 생각이 복음으로 변화되어지고 복음이 각인되어짐으로써 영적인 상태가 바뀌게 되고, 그때 내가 살아나는 그 응답, 이거는 반드시 받아야 돼요. 자, 근데 이제 알고는 있는데 잘 안 되잖아요. 왜 잘 안 되냐면은 영적인 힘이 없어. 너무 힘이 없어요. 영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그 자리에 가는 힘조차도 없는 사람들이 많죠. 또 현실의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지금 특히 이제 우리 엄마 아빠들의 이제 시기가 뭔가 이렇게 많은 것을 이루어 놓은 시기가 아니고 막 이루어 나가는, 이제 막 달려 나가야 되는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경제 문제라는 부분도 있죠. 또 많은 이제 바쁜 일들도 많이 있고, 또 수많은 환경적으로 제약들도 많이 따르게 되고, 또 육아를 하는 분들은 느끼겠지만 이제 육아 자체만으로도 많이 지치거든요. 힘들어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또 인간관계, 뭐 만나는 사람, 친구, 직장 동료 또는 가족이나 부부간에도 갈등들이 온단 말이에요. 나를 너무 힘들게 만들고 지치게 만드는 갈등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 이제 또 이런 것들이 되어진다 할지라도 어떤 이제 팀이 구성되지 않으면은 나 혼자 하기 힘들어요, 사실은. 그죠? 저조차도 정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팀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있었기 때문에 하게 된 부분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이제 팀이나 어떤 이런 모임 같은 게 없다면은 나 혼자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또 할 수 있는 팀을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이런저런 걸 다 따지다 보면 복음교육 하기가 너무 어렵다. 이런 환경들이 되게 많은 게 현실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따지고 이것 때문에 할 수 없고 저것 때문에 할 수 없고 들어보면은 다 이해가 돼요. 다 맞는 말인데 그걸 넘어서는 응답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갈수록 렘넌트를 복음으로 양육하는 현장들은 사라지고 있고 그 결과 렘넌트들에게는 복음이 희미해지고 있고 세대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복음은 없어지겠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즉 이런 영적인 상태가 되었다는 자체가 재앙이고 영적으로 재앙이죠. 영적인 이 재앙이 현실에 나타나게 돼요. 시대에 나타나게 되고. 그래서 나를 살리는 영적 상태를 회복하지 못하면 응답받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나를 살리는 응답을 받으셔야 되고 그 영적 상태가 바뀌었을 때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교육을 위한 영적인 준비는 뭐냐? 제일 먼저 할 거, 여러분 자신을 살려야 돼요. 나를 먼저 살리는 시간, 복음 집중의 시간. 아침 힘들면은 저녁 해도 되고 안 되면은 다 재우고 나서 밤에 해도 되니까 어쨌든 간에 이 시간을 반드시 가지셔야 돼요. 이 시간에 할 게 뭐냐면은 깊은 집중, 묵상 속에서 복음이 각인됨으로써 내 영적인 상태가 바뀌는 응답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이거 받지 못하면 후대들에게 복음 전달하기 너무 어려워요. 사실 안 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걸 할 수 있는 나만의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지금 뭐 3원을 3집중 24기도라고 뭐 용어는 나오지만 상관없이 나만의 것을 찾으시면 돼요. 저는 정시기도를 시작을 어떻게 했냐면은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정시기도잖아요. 한 달에 한 번이니까. 안 되지, 잘 안 되잖아요. 안 되는데 어쩌다가 말씀 들었는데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게 되고 좀 이렇게 잊어버리 아까워서 좀 정리를 해놨어요. 근데 한 달에 한 번 하던 것이 일주일에 한 번, 2, 3일에 한 번. 점점점 이 간격이 좁아지는 거죠. 점점점 이것이 내 생각을 바꾸게 되고 이게 내게 뿌리 내리게 되고 어느 날 보니까 생각하는 방식이 좀 바뀌어져 있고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를 볼 수 있는 영적 상태가 될 수 있는 복음의 각인, 이 복음의 각인된 것들을 여러분이 쭉 자꾸 누적시켜 가지고 여러분을 복음의 망대로 만들어야 돼요. 복음 망대로. 자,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이게 보좌의 것이죠. 보좌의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이렇게 집중 속에서 묵상하다가 복음이 각인이 되어지면서 보다 보면, 아, 내가 가지지 못했던 것, 내가 생각할 수 없었던 것, 또 내가 절대로 앞으로 할 수 없었던 부분들이 보여요. 나에게 주어져 있어요. 이게 발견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것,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나에게 있었구나, 준비되어 있었구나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보좌의 축복과 능력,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이제 삶을 여러분이 이제 내 자신에게 만들고 우리 가정에 만들고 렘넌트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영적인 준비가 이제 되어져야 된다. 지금까지 이제 이 부분을 계속 설명을 제가 이제 드려왔는데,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이제 너무 영적인 힘이 많이 없는 것 같다. 나 자신을 살리는 힘이 좀 많이 이렇게 약하니까 하기가 어렵지 않은가 이렇게 싶어요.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 우리가 얼마나 태영아 사역을 잘하고 렘넌트 사역을 잘하느냐, 이거는 둘째 문제고, 그건 둘째 문제고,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살리셔야 돼요. 그걸 살릴 수 있는 그 영적 시스템을 일부러라도 좀 만들어 보시고, 정 안 되면은 이렇게 카톡방에다가 팀을 짜가지고, 이렇게 오늘 응답받은 말씀, 응답받은 내용들을 서로 공유를 한다든지, 가까이 사는 분이 있으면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포럼을 한다든지 어떻게든 하셔야 돼요. 이걸 하지 못하면 이제 그 다음은 그 렘넌트 사역은 둘째치고 내가 살아가는 삶 자체가 너무 어려워지니까. 근데 이제 모든 사역은 원리는 똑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집중 속에 복음이 발견되고 각인되어지면 하나님의 것들이 발견되어지고 그걸 따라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뭐가 돼? 하나님의 나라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렘넌트 사역이든 뭐 치유 사역이든 237이든 뭐든지 간에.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반드시 이 힘을 얻는 시간을 꼭 갖고 그 속에서 내 영적인 상태가 바뀌는 응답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이 깊은 집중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회복하고 나를 살리는 힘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 속에서 내 영적 상태가 바뀌어지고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